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사순절 26일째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는데, 오늘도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와 해방과 치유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국에 가면 세 번 놀란다. 첫째는 천국에 꼭 올 것 같은 분이 안 와서 놀란다는 겁니다. 이분은 꼭 올 줄 알았는데 없다는 거죠. 두 번째는 천국에 못 올 것 같은 사람이 와 있어서 또 놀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 내 자신이 천국에 와 있음으로 인해서 놀란다고 하죠. 여러분, 진짜 구원받는 믿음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됩니다. 최후 승리 얻고 끝까지 천국 가는 믿음, 남은 자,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은 남은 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렘넌트 사상, 이 남은 자 사상인데요. 성경에서 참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남은 자라고 하는 의미는 뭘 말하느냐면 끝까지 믿음을 지켜낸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어떤 고난과 어려움, 핍박이 있어도 또 어떤 유혹에도 끝까지 내 믿음의 순수성을 유지했던 사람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무엇과도 타협하지 않고 믿음의 절개를 지켜나갔던 사람들을 성경은 남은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대에든지 이 남은 자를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를 통해서 무너졌던 공동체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를 통해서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를 열어 가시기도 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남은 자 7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합니다. 오늘 로마서 11장 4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바알에게 예배하고 그 당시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 우상 숭배를 하고, 그래서 엘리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절망하고 탄식하고 그 스스로가 무너져갈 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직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정말 자신의 믿음을 순수하게 지켜나가는 그런 남은 자, 믿음의 남은 자들이 있으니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그 남은 자를 통해서 이 무너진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고 희망을 주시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를 쓸 당시에도 많은 유대인들이 다 행위에 치우치고 또한 율법에 의해서 구원받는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들이 정말 그 율법과 또 행위로 구원받지 못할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을 때에 사도 바울은 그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 유대인 중에도 분명히 오직 믿음, 오직 은혜를 갈망하는 남은 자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시대의 남은 자가 누구인가 생각을 해봅니다. 또 우리 주일교회의 진정 남은 자가 누구일까를 생각해 봅니다. 저는 오늘 영상을 시청하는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그리고 우리 주일교회의 남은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참 어려움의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내 믿음 지키기가 참 어려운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요. 이번 주일에도 어떤 집사님이 주일 낮 예배를 마쳤는데 목양실 문을 놓고 하세요. 그 집사님과 잠깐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제 교회에 와서 헌금을 하고 싶은데 교회에 올 수 없어서 본인이 그 11조 헌금을 직접 가져오셔서 이 축복 기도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잠깐 나누는 이야기 속에, 목사님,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없어서 정말 너무 답답해요. 내 믿음이 무너져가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런 권면을 드렸어요. 집사님, 조금만 참고 견뎌내고 이겨냅시다. 여러분, 어려운 때입니다. 끝까지 예배의 남은 자가 되시고 기도의 남은 자가 되시고 사명의 남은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모습을 바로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남은 자 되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이 어려움의 때에 남은 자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또 무너졌던 교회 모든 상황들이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남은 자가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